별빛까지 베어버리.
내 영겁의 분노로 세계를 찢으리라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진심으로 몰아주지. 내가 내게
가거라 아이들아. 이 어미를 실망시키지 마라.
좀 재미있어져. 이 힘에 전율해라. 힘이 흑발이다. 힘 내게 타올라라. 빈틈투성이. 이 힘에 전율해라. 진심으로 몰아주지.
쓸모없는 것들 죽어 없어져라.
빈틈투성이. 진심으로 몰아주지. 힘을 내게
주인의 적.
죽어라!
않을 거다. 파괴의 불빛이다.
죽어!
진심으로 몰아주지 못할 거다. 영원까지 태워주지.
못 벗어난다!
널 삼킨다.
없어져라! 하찮은 것들.
힘 내게 태우고 또 진심을 내보지. 진심으로 몰아주지. 피하지 못할 거다. 이 힘에 전율해라.
신호기 투하 완료. 시간을 끌어주세요.
못 벗어난다! 꼴로 날 막겠다고?
끝없이 타올라라. 힘을 이 힘에 내게라.
어리석긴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타올라라. 진심으로 몰아주지.
작아져서 더 존재감이 없어.
태우고 이 힘에 전율해라. 내 분노를 맛보라. 타올라라. 진심으로 몰아주지. 이 힘에 전율해라.
감히 너희 따위가
힘을 내게
무릎 꿇어라! 네 두려움 똑똑히 보인다.
태우고 파괴 진심으로 몰아주지. 피하지 못할 거다. 진심을 내보지.
너의 방어
검은 별이 널 삼킨다.
사라져! 날 방해하지 말란 말이다!
힘 대지가 울부짖는다. 진심으로 몰아주지. 힘 내게
하찮은 것들, 무릎 꿇어라!
어둠 속으로 사라져라. 끝없이 타올라라. 파괴 모든 것을 불탄다. 진심을 내보지. 진심으로 몰아주지. 대지가 울부짖는다. 힘을 내게
열어라! 검은 별이 널 삼킨다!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끝없이 타올라라.
내 분노는 사라지지 않는다.
나의 위강 앞에 모두 무릎 꿇을 것이다.
영원히!